폭행 당일 병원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보시다시피 얼굴의 상처는 신영진 씨가 권미주 씨의 얼굴을 주먹으로 때려서 입은 상처예요. 이건 권미주 씨가 폭행에 의한 상해를 입었다는 의사소견서고요. 권미주 씨가 남편 신영진 씨한테 지속적으로 폭행을 당해왔다는 증인도 확보해둔 상태예요. 또
제시하신 근거들이 권미주 씨가 폭행을 당했거나 사고를 당했다는 증거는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가해자가 부사장님이란 증거는 아닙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증인 확보한 상태예요.
권미주 씨 개인 비서는 증인으로 채택되더라도 공정성 면에서 신뢰도가 떨어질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확보한 증인 말로는 권미주 씨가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서 굴렀다고 하던데.
아무도 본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그런 말도 안 되는...
아무도 본 사람이 없습니까? 그럼 그쪽에서 말한 증인은 거짓말을 한 거네요.
폭행은 그날 당일만 있었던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있었어요. 그리고 그 밖에 증명할 근거도 충분히 갖고 있고요. 권미주 씨가 원하는 건 세 가지예요. 합의 이혼, 그리고 양육권과 한국에너지그룹이 소유한 한국호텔 경영권입니다. 만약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형사소송을 진행할 겁니다.
정혜성 씨 잘 아시죠? 두 분이 대학 때 유명한 시시였더군요. 최근 호텔, 바나 그 밖의 장소에서 만난 정황이 있고요.
따로 얘기 좀 해요.
그리고 이 소견서를 발급한 의사가 정혜성 씨 친동생이던데.
정혜성 씨는 그냥 친한 선배일 뿐이에요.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선배님!
두 분이 부적절한 관계를 증명해줄 증인은 충분히 있습니다.
뭐 하자는 거예요?
정확한 이혼 원인은 폭력이 아니라 불륜이라는 얘기입니다.
얘기 좀 해요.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여기서 하시죠.
부탁드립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됐을까?
나한테 뭐 숨기는 거 있죠?
내가 선아 씨한테 모든 걸 다 이야기해야 할 의무가 있나요?
왜 남의 말을 따라해요?
뭐 저작권 있습니까?
말장난은 그만하고요. 박 변호사님 일이라면 내가 알아야 하니까 묻는 거예요.
그, 사내연애 안 한다는 원칙은 왜 생긴 겁니까?
대답이 아닌 것 같은데요.
공과 사를 구분 못하는 성격은 아닌 것 같은데.
공과 사 구분 못하고 있는 건 정 변호사님인 것 같거든요.
네, 저는 원래 공과 사 구분 못하는 성격입니다. <laughs>
언제부터예요?
뭐가요?
뭘 물어보는지 잘 알잖아요.
<clears throat> 어. 처음 만났을 때부터요.
정말이에요?
확실하진 않지만 그랬던 것 같아요. 처음 만났을 땐 좀 이상한 사람이다 싶긴 했는데 그래도 마음에 걸린다고 해야 되나? 말로 하기 참 힘드네요.
혹시 다른 변호사님도 알고 계신 거 아니죠?
그게 걱정돼요?
당연하죠.
아무도 모를 겁니다.
절대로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요.
그런 얘기를 누구한테 합니까?
약속하신 거예요?
걱정하지 마요. 선아 씨 원칙 일단은 지켜줄 생각이니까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사내 연애 안 하는 게 원칙이라면서요.
지금까지 내 얘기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럼 누구 얘기라고 생각한 겁니까?
아, 그게 일하러 가야겠다.
tvN 티비 텐 즐거움의 시작. tvN.